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난주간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성금요일 아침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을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그 은혜가 깊이 새겨지고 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룻기의 마지막 이야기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자, 어제 읽었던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일렀다. 얘야, 일이 어떻게 될지 확실해질 때까지, 온전해질 때까지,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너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거라. 네, 믿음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 잠잠히 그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신앙이라는 것은 어, 이 기다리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 내 마음속에 조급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자꾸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라 내 열심을 어, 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사탄의 역사고 어, 사탄의 유혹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획은 지금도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아스도 저, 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그 룻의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 앉아 있을 때 그 앞에서 보아스가 말했던 고엘, 기업을 무를 자, 어, 자신보다 먼저, 어, 서열상 먼저 된 사람을 어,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제 그 사람을 붙들고는 어, 그 마을의 열 명의 원로들을 불러서 증인으로 세워놓고 그 룻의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일 차적으로 고엘이 될 자격을 갖고 있으니까 어, 친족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는 그 땅을 대신 사서 어, 그 기업을 이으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이 처음에는 흔쾌히 수락을 하죠. 그러다가 보아스가 어, 그게 다가 아니고 이제 룻이라고 하는 이 여자와 어, 그 가족들도 부양을 해야 되고 어, 씨를 이어 주어야 한다라는 말을 하자 갑자기 이제 이 사람의 태도가 돌변하면서 어, 못하겠다라고 어, 거절을 하죠.
어, 도대체 왜 앞에서는 수락을 했다가 어, 땅 이야기를 할 때는 수락을 했다가 어, 그 여자와 결혼을 해서 씨를 이어줘야 한다는 얘기를 하니까 거절을 한 것인가? 결국 어, 처음에는 땅을 얻게 된다라는 생각에서 yes를 한 것이라고밖에 보여지지 않고, 다시 말하면 어, 경제적으로 자신에게 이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yes를 했던 것이고, 어, 가족 부양을 해야 되고 씨를 이어주어야 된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네, 그것이 전혀 자신에게 손익 계산을 따져봤을 때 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no라고 말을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아, 우리도 우리가 이 땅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이 계산 빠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어, 저는 참 그런 분들을 만나면 되게 불편해요. 어, 이렇게 다행히 교회 안에선 그런 분들이 덜하지만 이 세상에 나가면 정말 이 계산 빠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손익 계산이 빠르다는 것은 한마디로 이건 뭐예요? 자기가 손해보기 싫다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손해를 보지 않는다라는 그 말 속에는 자기는 죽어도 희생하기 싫다는 말이 담겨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희생하기 싫다는 것은 사랑을 모르는 것이죠. 사랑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남과 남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면 당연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엘의 첫 번째 자격이 뭡니까? 네, 친족이에요. 친족. 가족입니다. 피부치입니다. 돈 앞에 가족도 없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보지 않습니까? 어, 재산 상속 문제로 형제 간에 정말 피 튀기게 싸우는 모습을 우리는 쉽게 보지 않습니까? 결국 이 장면에서 우리는 또다시 죄된 인간의 실체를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절대 자기가 죽기를 원하지 않는 겁니다. 자기가 양보하고 희생하는 걸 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의 정당성과 어, 자기의 옳음을 합리화하고 그것을 주장하는 것이 우리 죄된 인간의 특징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 자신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고 여전히 자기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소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은 바로 그 진리를 보지 못하고 어, 이러한 자기중심적 삶을 계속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또 룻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우리는 이제 이 보아스가 두 번째 기업을 이을 자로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 망정이지, 만약에 어, 이 룻의 입장에서 자신의 친족 중에 고엘이 될 사람이 이 첫 번째 사람 말고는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절망 아닙니까? 이거는 기대했다가 실망하면 이건 뭡니까? 사람 두 번 죽이는 거 아닙니까? 이처럼 룻기는 보아스가 룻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더 이 장면을 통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사람이 손익계산을 따져서 그 고엘을 포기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은 뭐예요? 보아스도, 보아스도 손익계산을 못해서 이 청을 받아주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보아스는 뭘 가지고 있는 거예요? 희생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고 그 희생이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보아스가 룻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삶의 마지막 희망인 거죠. 어, 여러분 그 이야기를 룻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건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며 유일한 희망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보아스는 룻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아, 그, 어, 자기 중심의 감옥에서 벗어나서 그 룻을 희생의 마음으로 이타적 시선으로 품어주고, 어, 그를 사랑으로, 어, 거두어 주, 주는 것이죠. 날개 아래 품어주는 겁니다. 보아스가 바보여서 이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닙니다. 어, 예수님은 바보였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내려올 줄 몰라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고엘이 되어 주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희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옷자락에 우리를 덮어주시고 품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사실 오늘도 잊지 마시고 그 은혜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우리가 모두 이 룻과 같습니다. 어, 기업이 끊어져서, 어, 죽을 자로 살아가야 된 우리에게 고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하늘의 기업을 이어주시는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 때문에 다시 기업으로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은혜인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아스와 룻은, 어, 극적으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동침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룻기의 결론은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고, 마치 이제 이 두 사람의 결혼식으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으로, 어, 끝-, 생각하실 수 있지만, 룻기의 맨 마지막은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이 룻기서를 기록한 목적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웃 여인들이 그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하고 환호하였다. 그들은 그 아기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하였다. 그가 바로 이새의 아버지 다윗의 할아버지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네, 그 이야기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룻기를 기록한 목적이 뭐예요? 네, 결국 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마지막에 기록하면서 바로 어, 인간적으로 소망이 끊어지고 이 세상에서 완전히 기업이 끊어질 자로 나타났던 그 룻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심히 일하심으로 구속사의 기업을 다시 이어주고 계심으로 그것을 통해 결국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아, 그것이 바로 이 룻기가 어, 던져주는 핵심 이야기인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십칠 절입니다. 거기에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이렇게 사람들이 칭송을 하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 보아스와 결혼한 것은 룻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은 사람도 룻입니다. 그러면 축하받을 사람은 당연히 룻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그 나오미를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 그리고 나서 십오 절을 또 보십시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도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이다. 자, 거기 생기라는 거기다가 동그라미를 쳐놓으실까요? 다시 말하면 지금 한마디로 뭐예요? 이 아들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나오미는 생기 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얘기죠. 당연히 이해, 그렇게 이해가 되죠. 무슨 이 땅에 희망이 있었으면 무슨 소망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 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 일 장 십구 절로 가보세요. 사람들이 처음에 그 나오미와 가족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그 나오미를 반가워할 때 사람, 나오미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 그 주석이 달려 있습니까? 거기에 기쁨이라고 되어 있죠. 나오미란 이름의 뜻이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기쁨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내 인생은 전혀 기쁘지 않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히게 하셨으니 이제는 나를 마라라고 부르세요. 마라가 무슨 뜻입니까? 네, 쓰다, 슬프다 이 말이에요. 지금 한마디로 뭡니까? 나 지금 인생의 쓴맛을 보고 있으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세요 라면서 어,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생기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혼돈하지 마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나오미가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아닙니다. 나오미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보아스를 당장에 복 있는 사람이라고 알아봤고 룻에게 적극적으로 조언을 해주어서 결국 이런 열매를 낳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는 기본적으로 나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픈 건 아픈 것이고 슬픈 건 슬픈 것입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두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그 아내와 그 어미가 무슨 이 땅에 소망이 있으며 무슨 즐거움이 있어서 자기 이름대로 자기 자신의 인생을 기쁨이라고 고백하겠습니까? 어, 쓴맛이죠. 인생은 너무나 쓴맛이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처절하고 너무나 아픈 것이죠. 그런 나오미에게 어, 하나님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통해서 아들을 주심으로 어, 그 가정에 하나님의 기쁨을 회복시키고 생기를 되찾아 주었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뭡니까? 이 모든 과정에서 나오미가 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룻에게 믿음의 조언을 해준 게 전부입니다. 어, 그 모든 과정을 그냥 기도로서 지켜본 보고 있었던 나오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아들을 선물로 룻을 통해서 허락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나오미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 룻의 희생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루어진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어, 나오미의 아들이라고 칭호를 받, 받게 된 것처럼 내가 이 복을 얻기 위해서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에 주어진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아, 룻기의 시작은 아주 캄캄한 어둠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영적으로 타락해 있었고 경제적으로 궁핍했으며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 상태가 복음이 없는 상태를 일컫는 장면이었습니다. 그것이 마라인 것이죠. 그래서 나오미가 일 장에서 그 자기 자신을 마라라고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룻기의 끝은 그 마지막에 베레스의 족보를 보여주면서 그 베레스라고 하는 것은 유다와 다말 사이에서 나온 유다 지파를 뜻하죠. 그러니까 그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열심에 의한 결과이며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결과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속의 대가 끊어질 것만 같았던 것을 고엘을 통해서 구속의 대를 이어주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은혜의 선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당당히 우리의 이름을 새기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것을 이 세상 어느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으로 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도 기쁨이 다시 찾아왔을 때도 룻과 나오미가 뭔가 열심히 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두 사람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단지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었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이 왜 우리에게 이 룻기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겠습니까? 아, 우리도 힘을 내라는 겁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삶이 마라처럼 여겨진다고 할지라도 결코 그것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당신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엄청난 복이 주어졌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속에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발 믿음의 눈을 감지 말고 믿음의 눈을 분명하게 떠서 지금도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신비로운 방법과 그 섭리로 우리 모두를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시고 당신의 날개 아래 우리를 영원토록 그 품으실 날을 고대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는 욥기서에서 등장했던 그 욥의 마지막 고백처럼 주님의 온전하신 뜻과 목적을 분명하게 알게 되고 보게 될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영원히 함께 거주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우리 부활주일에 반갑게 뵙겠습니다.